지금부터 메이데이 정신 계승, 비정규직 철폐, 노동중, 노동중심사회 건설, 전국 세계노총 준비위원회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본 기자회견은 코비드 십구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자회견 시작에 앞서 자주통일과 노동해방을 위해 투쟁하다 산화하신 열사들을 기리며 묵상하겠습니다. 일동, 묵상. 바로 이어서 투쟁하는 민중의 노래 유물의 행진곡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대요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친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기자회견 첫 번째 발언으로 이십일 세기 청소년 유니온 조합원 발언입니다.
노동자들의 명절인 오월 일일은 노동환경을 개선하고 노동자들의 지위를 향상시키기 위한 투쟁의 날입니다. 십구 세기 산업혁명이 진행되며 자본주의가 발전하기 시작했고, 산업혁명이 발전하면 할수록 노동자들의 삶은 더욱더 비참해졌습니다. 이익에 눈이 먼 자본가들은 노동자들에게 장시간 노동을 강제로 시키며 혹사시켰습니다.
성인 노동자에 비해 어린아이들은 상대적으로 더 착취하기 쉬운 대상이었습니다. 자본가들은 어린아이들을 저임금 강제노동을 시켰고 어린아이들은 하루 열 시간 이상 살인적인 노동 강도와 열악한 환경에서 노동을 했습니다. 우리는 매일 검은 빵 한 덩이와 물로 하루 끼니를 때워야 했다. 단 한 번도 배불리 먹은 적이 없었다. 일하면서 갖가지로 들볶이고 매질을 당하고 견디지 못해 도망치다 붙잡히면 쇠사슬로 묶여 채찍질을 당했다. 이 말은 십구 세기 초 공장에서 일하는 소년 노동자 로버트 블링코가 남긴 기록입니다. 오늘날에도 아동 청소년 노동 문제는 사라지지 않았고 메이데이 투쟁이 시작된 지 백삼십일 년이 지났지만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달려오던 열차와 스크린도어 사이에 끼어 세상을 떠난 열아홉 살 김군, 음료 공장에서 기계의 목이 끼어 사망한 열여덟 살 이민호 학생, 야간, 야간 작업을 하다 공장 지붕이 무너지며 깔려 숨진 열아홉 살 김대환 학생만이 아닌 수많은 청소년 노동자들이 안전, 안전을 보장받지 못하고 위험한 현장에서 사망했습니다. 청소년 노동자가 일을 하며 얻는 것은 육체적, 정신적 고통이었고 먹고 살아가기 위해서 노동 현장으로 갔지만 돌아오는 것은 죽음뿐이었습니다. 인간이라면 보호받아야 할 권리는 없었고 존중 또한 받지 못했습니다. 청소년 노동자들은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죽음의 노동 현장으로 내몰렸습니다. 오늘날 노동 현장은 한창 미래를 생각하며 나아가는 청소년들에게 옥죄는 사슬밖에 안 됩니다. 노동이 차별받는 사회, 천대받고 억압받는 사회, 노동자가 쓰다 버려지는 소모품 취급을 받는 세상이 남코리아의 노동현실의 현 주소입니다. 노동자 민중이 죽어나가는 이 사회에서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삶의 터전을 잃고 절망 속에 몸부림치는 노동자들의 고통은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일하다가 노동자가 죽어가는 일이 더 이상 벌어지면 안 되고 연이은 청소년 노동자의 죽음에 우리는 눈물만 흘릴 수는 없습니다.
최악의 노동현실에, 노동현실에서 우리들이 살아야 하는 이유는 미군이 이 땅을 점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남코리아는 미군이 들어오면서 조국의 허리가 끊어졌고 지금까지도 유일한 분단 국가로 남아있습니다. 정치, 경제, 문화, 그리고 군사적 점령을 통해 온갖 착취라는 착취는 다하며 악랄하게 굴고 있는 것이 미제입니다. 민족의 분열과 착취는 우리 민중의 생존 자체를 위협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인권은 지구보다 무겁다라는 말처럼 일하는 일터에서 중대재해를 당해 사망하거나 침략전쟁에 의해 갑자기 생을 마감하는 일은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노동자들이 죽지 않기 위한 세상은 미군이 이 땅에서 몰아나, 몰아내는 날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노동자 민중은 빼앗긴 들에서 가장 절실하게 봄을 원했고 희망과 열정이 꽃피는 사회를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진정한 봄은 단순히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단결과 투쟁으로만 쟁취할 수 있고 오로지 단결과 투쟁으로 노동자 민중이 사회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노동자들의 죽음을 멈추고 정당한 대우를 받기, 정당한 대우를, 대우를 받는 사회를 건설하기 위해 우리는 한 사람같이 떨쳐 나서야 합니다. 매일같이 죽어가는 사회인데 죽을 각오로 투쟁하지 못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는 노동자 민중이 단결하여 착취와 억압의 쇠사슬을 끊어내야 합니다. 노동자 민중이 단결하면 결코 패배하지 않습니다. 역사는 언제나 진실만을 밝혀주었고 노동자 민중의 승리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둠이 깊어지면 새벽이 가까운다라는, 가까워온다라는 말처럼 암흑사회를 밀어내며 노동 중심의 새 시대는 반드시 밝아올 것입니다. 우리 이십일 세기 청소년 유니온은 메이데이 정신을 계승해 노동자 민중이 주인되는 사회를 앞당기는 단결투쟁에 적극적으로 나설 것입니다. 투쟁!
두 번째 발언으로 전국 실업유니온 조합원의 발언입니다.
곧 다가오는 오월 일일은 메이데이입니다. 메이데이는 노동자들이 자본가 계급의 착취와 국가 권력의 억압을 뚫고 노동자가 세상의 주인임을 천명했던 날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주인이라는 노동계급의 반역적 투쟁 정신은 없어지지 않고 계승 발전되어 오늘날까지 꺼지지 않고 빛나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더불어 정치, 경제적 위기가 심화된 가운데 기존 사회구조의 취약성이 적나라하게 드러났으며 자본가 계급과 국가 권력은 노골적으로 독점 이용과 전쟁 특수를 노린 착취와 전쟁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정규직과 비정규직, 자영업 종사자들, 심지어 노동자와 민중간끼리도 분열시키고 의심하고 서로 혐오하게끔 여론과 분위기를 조장시키는 기득권 세력들의 상투적인 수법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 전 세계를 전쟁 노름으로 획책하려는 제국주의 망령들의 책동은 날이 갈수록 더해지고 있으며 정부의 기만적 태도와 노동자 민중들의 억압과 탄압에 노동자 민중들의 분노는 점차 더해지고 있으며 각성되고 있습니다. 실업과 비정규직이 넘쳐나는 이 땅에 살고 있는 지금 우리들이 마주하고 있는 모습을 보십시오. 고령화와 저출산이 겹쳐진 가운데 양적 완화와 증세복지로 인한 증가된 세금은 고스란히 노동자 민중들에게 충당하게 됩니다. 가뜩이나 코로나십구와 비정규직, 하청이라는 구조 속에서 언제 실업이 될지 모르고 언제 산업재해로 목숨까지 잃지도 모르는 상황 속에 우리는 생계비는커녕 목숨값도 벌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 없습니다. 오직 투쟁이 답이며 단결이 답입니다. 역사적으로 노동자 민중들의 권리와 권리를 쟁취하는 것은 투쟁이 투쟁이었고 단결, 단결이었습니다. 노동자 민중들은 몽둥이와 악법이면 침묵하고 최소한의 생계만 유지하게 되면 투쟁을 멈추는 존재가 아니라 역사적인 역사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존재이며 하나로 단결될 때 거리를 메우고 정권을 바꾸고 세상을 뒤집습니다. 비정규직이라는 사회의 악, 악은, 사회의 악은, 사회의 악, 사회 제도는 반드시 없어져야 될 것이며 실업도 없어져야 될 것입니다. 오로지 노동자들이 단결 투쟁을 통하여 실업과 비정규직 없는 세상을 앞당깁시다. 투쟁!
이어서 전국 세계노총 발언입니다.
우리는 전 세계 노동자의 단결의 날인 메이데이 제백삼십일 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천팔백팔십육 년 오월 일일 미국 시카고 노동자들의 파업 투쟁은 다이아몬드로 만들어 놓은 이빨을 자랑질하고 백 달러짜리 지폐로 담배를 말아 피울 만큼 넘쳐나는 부를 누렸던 자본가들에 반해 하루 열두 시간이 넘는 장시간 노동에 시달리며 고작 칠, 칠, 팔 달러의 저임금을 받아야 했던 노동자들의 분노가 폭발하여 터진 투쟁입니다. 공장을 멈추고 세상을 멈추는, 세상을 바꾸는 주역이 누구인가를 확인시켜준 노동자들의 장엄한 투쟁이었습니다. 하지만 백삼십여 년이 흐른 지금 자본의 탐욕에 의한 우리 사회 노동자 민중의 삶은 더욱 무참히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일자리는 갈수록 줄어들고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칠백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설령 일자리가 있더라도 과반이 넘는 노동자들이 비정규직으로 실직의 불안 속에 신음하고 있으며 산업재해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노동자 민중의 생존권은 벼랑 끝에 내몰리는 와중에도 국민당은 이른바 고용유연성을 이야기하며 탄력 근로제와 유연 근로제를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노동자들이 자기의 일터에서 파업하는 것을 금지시키는 노동화법을 통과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파업권을 비롯한 노동상권을 전면 부정하는 반헌법적 발상입니다. 코비드 십구가 촉진시킨 경제위기는 이미 대대적인 구조조정과 정리해고, 무급휴직, 임금 삭감으로 노동자 민중의 목을 조여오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사회의 노동자 민중들은 상시적인 전쟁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이는 생존권은 고사하고 전쟁위기로 생명권까지 위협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바이든 정부 들어 코리아 반도에서의 핵전쟁 위기는 날이 갈수록 고조되고 있습니다. 남의 나라 곳곳에 미군 기지를 설치하고 그곳에서 북진 핵전쟁 연습을 벌여대는 장본인은 바로 주남 미군입니다. 더해 바이든 정부는 미군 주둔비 분담금을 작년 대비 무려 십삼 점 구 퍼센트나 증가한 일조 천팔백삼십삼억 원으로 책정하고 남군 당국도 아파치급 헬기 삼십육 대를 추가 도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바이든 정부는 핵전쟁 작동을 감행하고 미군 주둔비 인상 강요, 미국산 무기 강매로 우리 노동자 민중의 혈세를 강탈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 제국주의의 핵전쟁 작동과 노동자 민중의 생존권은 절대로 양립할 수 없습니다. 모든 핵전쟁 연습은 상공복합제 금융, 금융자본 집단의 배후 조종하에 제국주의의 세계 패권 장악을 위한 침략 만행일 뿐입니다. 침략과 약탈이 없이는 스스로를 유지할 수 없는 제국주의의 세력은 노동자 민중을 생존의 벼랑 끝으로 내몰며 학살하고 있는 것이 지금 남코리아의 현실입니다. 자본가 세력의 착취와 미제 침략 세력의 약탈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노동자 민중의 단결투쟁뿐입니다. 남코리아에서 침략과 전쟁의 첨병 주한미군을 철거시키지 않으면 노동자 민중의 생존권, 발전권은 영원히 실현될 수 없습니다. 전국 세계노총은 미군정에 맞서 싸운 전평의 정신을 계승해 반제, 반미 투쟁의 기치를 높이 들고 남코리아 노, 노동자 민중의 자주적 권리를 쟁취하며 노동자 민중이 주인되는 참세상을 앞당기기 위해 투쟁할 것입니다. 투쟁!
다음으로 성명 낭독입니다.
메이데이 정신 계승하고 노동 중심 사회 건설하자. 전 세계 노동계급의 전투적 명절인 백삼십일 주년 메이데이를 맞이한다. 역사의 수레바퀴를 전진시키며 아로새겨온 노동계급의 지난 발걸음을 감회 깊이 돌이켜본다. 여덟 시간 노동제를 외치며 투쟁했던 백삼십일 년 전 노동계급의 변혁적 투쟁 정신은 오늘까지 빛나고 있다. 자본의 억압과 착취를 반대일떠선 선대 노동계급의 비타협적 투쟁 정신은 코비드 십구가 초래한 전례 없는 바이러스 공황에도 새로운 사회를 향해 전진하는 노동계급에게 무한한 고무와 영감을 주고 있다. 자본주의의 구조적 모순과 위기는 갈수록 심화돼 천문학적인 양적 질적 완화에도 경제위기의 탈출구를 찾지 못하고 있다. 백삼십일 년 전 자본가 계급과 노동계급 사이의 대립과 투쟁이 불가피했듯이 하상 양극화, 경제위기, 민생 파탄이 만성화된 오늘날에도 세상을 바꾸기 위한 판가리 싸움은 필연이다. 자본가 계급, 금융자본집단, 제국주의 연합세력은 분할해 통치하라는 기득권 세력의 상투적 수법에 따라 정규직과 비정규직으로 완전히 분열시키려 하고 있다. 이는 타국을 침략하며 독점적 고율 이윤을 차-, 약탈하는 제국주의 국가나 식민지 초과 이윤을 착취당하는 식민지 반식민지 나라들 모두에서 벌어지는 전 지구적 현상이다. 세계 자본주의 체계는 더 이상 남반구와 북반구 간의 경제적 구분이 무의미해지고 극심한 하상 양극화, 빈 부익부가 구조화되면서 더 이상 지속하기 어려운 위기에 놓여 있다. 미국 시카고 헤이마켓에서 투쟁하던 백삼십일 년 전이나 지금이나 전 세계 노동계급에게 지어진 역사적 사명은 다르지 않다. 노동계급의 고혈을 착취하는 자본의 지배와 억압을 끝장내고 노동자 민중이 주인되는 새로운 사회 건설은 이십일 세기에도 의연히 우리의 과제다.
비정규직이 천대받는 만큼 모든 사회적 부를 창조하는 노동의 가치도 멸시당하고 있다. 우리 사회에서 땀 흘려 일한 대가로 살아가는 생활은 이제 더는 상식이 아니다. 말로는 노동 존중을 강조하는 문재인 정권 집권기에 최저임금 인상률은 결국 박근혜 악폐 정권 집권기보다 낮은 수준이다. 공공부문 비정규직 제로를 외쳤지만 비정규직 차별은 완전 고착화되고 코비드 십구 바이러스 공황으로 만성화된 경제위기 민생 파탄에는 출구가 없다. 엘에이치 파문으로 땀 흘려 일하는 노동자 민중을 우롱하고 그 시선을 영끌 투자로 이끌고 있다. 주식, 부동산 등 온갖 자산에 돈이 몰리는 현재의 투기 광풍은 가뜩이나 대외 예속적인 남코리아 경제에 거대한 거품까지 끼게 하고 있다. 금이 간 유리경제의 붕괴는 시간 문제다. 전 세계 노동계급은 계급적 단결과 국제주의적 연대를 강화하며 새로운 사회를 향해 전진해왔다. 파시즘에 반대해 투쟁한 일, 이 차 세계대전 시기 노동계급의 투쟁 경험과 일제에 반대하고 미 제국주의의 군정 통치에 반대해 투쟁해온 해방 직후 전병의 투쟁 경험은 우리 노동자 민중에게 오직 투쟁만이 나아갈 길, 살 길임을 제시해준다. 가장 어두운 새벽이 지나야 동이 트는 것처럼 바이러스 공황을 기회로 전 지구를 휩쓰는 자본의 횡포와 만행은 멸망을 앞둔 무리의 최후 발악에 지나지 않는다. 희망은 단결을 무기로 한 우리의 투쟁에 있다. 전국 세계노총은 메이데이 정신을 계승해 노동 중심의 새로운 사회를 앞당겨 나갈 것이다. 만국의 노동자 민중이여 단결하라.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 서울 정부총업 청사 앞 전국 세계노총 준.
마지막으로 비정규직 철폐 연대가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나의 손 높이 솟구쳐 차별 철폐를 외친다. 쓰러진 또 하나의 둥지를 보듬어 안고 한 걸음 다시 한 걸음 철폐 연대에 발맞춰 굳세게 더 강하게 당차게 나선다. 가자 비정규직 철폐를 위해 단결 투쟁으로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 꼭 찾아오리라. 나서라 화천군.
노동자 탄압 착취를 뚫고서 권력과 상대적인 박탈감 장벽을 넘어 눈물과 서름 떨치고 반쪽 희망을 찾아서 굳세게 더 강하게 당차게 나선다. 가난 노동자의 연대를 위해 해방투쟁으로 동지여 동지여 또 찾아오리라. 동지여 동지여 또 찾아오리라.
이상으로 메이데이 정신 계승, 비정규직 철폐, 노동중심사회 건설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